자, 하나님의 평가에 너희는 하나님도 모른다. 지식적으로만 들어서 아는 것뿐이다. 실제 체험으로, 경험으로, 야다로, 기네스코로 알지 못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했을까요? 어, 알지 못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여겼는데 진짜 사랑한다고 하나님이 인정했을까요? 오 장 사십이 절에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우리 예수님 말씀한 건 거짓말이에요? 진리예요? 진리인데 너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다. 그리고 믿음도 있다 없다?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인데 말씀을 믿지 않으니까 나도 믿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평가는 너희는 전혀 하나님 말씀을 믿지도 못한다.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못한다. 너희는 하나님을 안다 모른다. 모른다. 야, 자, 여러분, 신앙의 기본이 무엇입니까? 신앙의 기본, 누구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죠. 그럼 알고 나면 그분을 영접해서 뭐 해야 되죠? 친밀하게 사랑해야 되죠. 어, 또 믿어야 되죠. 자, 하나님, 우리가 신앙의 기본이 하나님을 모르면 뭐 누굴 믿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을 먼저 알아야 돼. 계시로 복음을 통해서 어떤 복음을 들어 믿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돼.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믿어야 되고 뭐 해야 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첫 번째 계명이 뭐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는 뗄 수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이게 신앙의 기본이잖아요. 본질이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또 바리새인 서기관들 하나님을 알았다 몰랐다? 전혀 몰랐다. 하나님을 믿었다 안 믿었다? 전혀 믿지 않았다. 그래도 그냥 지식으로만 어, 뭐 두려워서 알았던, 어쨌든 율법적으로 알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을 사랑했다 안 했다? 사랑하는 것이 전혀 없다. 그런데도 그들은 종교생활 잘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죠. 교회와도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진짜 믿음도 없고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사랑이라는 게 뭐냐? 교회 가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물론 사랑하기 때문에 드리면 괜찮아요. 근데 사랑도 없으면서 교회 갔다 왔다 하면은 내가 믿음 있는 것처럼, 사랑하는 것처럼 거짓 신앙에 물들어도 내가 모른단 말이죠. 왜냐면 남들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헌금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어, 봉사하고 있으니까 자기는 신앙이 가장 좋은지 알지만 하나님은 일 대일로 일 대일로 내 자신을 돌아봐야 돼. 내가 진짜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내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음성을 듣고자 하는가? 내가 주님을 진짜 믿고 있는가? 신뢰하고 있는가? 내가 주님을 진짜 사랑하고 있는가? 주님을 사랑하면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순종하려고 하고 이 말씀이 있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종교 생활을 하면서도 주의 말씀을 안 들어. 갓길아 저 길로 가면서 종교 생활만 했던 것입니다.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하나님을 말씀을 믿는 거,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그릇된 이해, 그들이 안 믿으려고 한 건 아니죠. 잘못된 생각이